안녕하세요. 여유사랑입니다. 드디어 오늘 스타 탄생 팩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다운로드 받고 저도 바로 들어왔는데요. 그래서 목이 좀 잠겼어요. <laughs> 조금 양해해 주시고요. 일단 구경 한번 해보려고요. 여기가 바로 델솔밸리입니다. 이쪽이 스타라이트 거리라고 해서 마을에 있는, 스튜디오가 여기 있군요. 스튜디오, 박물관, 여기가 피트니스, 공원도 하나 있고 라운지도 하나 있습니다. 아마 여기가 출근하면은 영화를 찍는 곳인 것 같아요. 스튜디오가. 위에는 미라지 파크라고 있고요. 여기는 조금 합리적인 가격의 주택들. 우리 광고에서 봤던 정이라는 심이 여기 살고 있네요. 그리고 피나클즈라고 여기는 부유한 동네인 것 같아요. 집들이 비싸 보이죠? 우와, 29만원. 오, 아드씨가 여기 살고 있고요. 베일리 문 가족도 여기 살고 있습니다. 유명인 주택이라고 아예 써져 있네요. 자, 이번에는 심 만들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새로운 아이템들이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백설공주를 데리고 왔는데요. 새로운 야망이 생긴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인기 야망에서 보시면 세계적인 유명인, 이 심은 엄청나게 유명해지고 싶어 합니다. 라는 게 하나 생겼고요. 또 하나는 대배우라고 창의력에서 이 심은 실력을 쌓아서 칭송받는 배우가 되고 싶어 합니다. 라는 게 생겼네요. 어떤 게 좋을까요? 이번에는 배우로 한번 해볼까요? 특성에서는 자아도취 이런 게 있네요. 이 심들은 오로지 자신에게 몰두합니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유명인에게 쏟아지는 관심은 그들에게 숨 쉴 공기나 다름없습니다. 오, 결국 세상 사람들은 그들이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그들을 사랑해야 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laughs> 이거 한번 해볼까 봐요.
Oh, brush no subao.
아, 귀엽다. 이제 야망하고 특성까지 골랐으니까 본격적으로 새로운 심 만들기 아이템은 어떤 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머리부터 살펴봐야겠죠? 남자심이랑 여자심이 둘 다 필요해서요. 제가 여자심은 백설이를 데리고 왔고요. 남자심은 사랑이를 데리고 왔고 나머지 아이들은 둘이 부부라는 설정에서 유전자 조합을 해버렸어요.
자, 머리부터 한번 볼게요. 스타 탄생팩에 나와 있는 여심의 머리는 요렇게 8가지입니다. 첫 번째 머리는 어머, 이거 무슨 캐리비안 해적에 나와야 될 것 같은 머리 같은데 귀엽죠? 색깔은 요렇게 여러 가지로 지정해 주시면 되게 분위기가 달라요. 왠지 스타 탄생팩이라서 그런지 뭔가 영화스러운 머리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저희가 광고 영상에서도 봤었던 머리인데요. 약간 귀부인 스타일의 머리? 요것도 색깔 바꾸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네요. 이렇게 하니까 진짜 영화배우 같아. 다음은 아무래도 이거 평상시에 <laughs> 할 수 있는 머리보다는 영화를 출연하면서 볼 수 있는 머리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옷이 좀 방해가 돼서 살짝 바꿔줬습니다. 얘도 해적 영화나 이런 데서 볼 것 같은데요. 와, 금발 이쁜데? 그리고 이 다음이 저희가 광고 영상에서 가장 많이 보고 또 인상 깊었던 머리예요. 우리 백설이 검정색 머리가 워낙 기본 바탕인데 여기에는 자주빛으로 브릿지가 되어져 있네요. 오, 색깔이 다 다른데요. 너무 매력적인데? 빨리 게임 해보고 싶어요. 요런 머리가 있는가 하면 브릿지가 없는 요런 기본 머리 스타일도 있습니다. 귀엽죠? 요거는 스타탄생 팩이 아니라 다른 플레이 할 때도 굉장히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머리 같아요. 앞머리가 약간 사선으로 잘린 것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거는 무슨 스타일일까요? 뒤쪽을 보시면 와, 이 머리 어떻게 했대? <laughs> 그리고 저 가르마 탄데 좀 아플 것 같아요. 너무 꽉 묶어가지고. 근데 이뻐요. 뭔가 공주님스럽기도 하고요. 언젠가는 이 머리도 한번 해봐야지. 그리고 다음은 말총머리가 두 가지가 생겼는데요. 요 첫 번째 머리는 중간중간에 요렇게 염색을 다 다른 색으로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화려해 보이는 느낌이 드는 머리입니다. 색상을 바꿀 때마다 분위기가 정말 많이 달라지네요. 파스텔도 너무 이쁜 것 같고요. 다음은 기본 스타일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단발머리랑 마찬가지로 이 스타일도 그냥 평상시에 할 수 있는 스타일 같아요. 오히려 단정해 보여서 저는 이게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요. 백설이한테 다들 너무 잘 어울리는데? 자, 이번에는 남자 머리도 좀 살펴볼까요? 사랑아, 오랜만이야. 남자 머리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머리는 예전 할리우드 머리 스타일 같기도 하고요. 제임스 딘인가? 이 사람 닮지 않았나요? <laughs> 머리 색깔에 따라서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머리는요. 저는 이게 좀 기대가 되더라고요. 옆머리는 깔끔하게 다 밀어버렸고요. 윗머리는 따서 묶었어요. 약간 힙합하는 분위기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진짜 연예인스러운 분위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요. 남자 머리에도 이렇게 따은 머리, 장발이 있었어요. 아까 여자신 머리에도 비슷한 게 하나 있었잖아요. 색깔을 바꾸다 보니까 처음에는 되게 이상하다 생각을 했는데 약간 엘프나 이런 거 꾸밀 때 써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랑이하고는 좀 안 어울리죠? 자, 마지막. 이게 제일 실망스러웠는데요. <laughs> 이거 약간 떡진머리인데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색깔을 바꿔보면 좀 다를까 해서 색깔을 좀 바꿔봤는데 그나마 금발이 좀 제일 나은가? <laughs> 자, 다음은 어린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요. 너무 이쁘게 생겼죠? 머리 스타일은 새로 나온 건 없는 것 같은데요. 그냥 백설이와 우리 사랑이의 조합입니다. 얘가 연예인이 되면 정말 딱 맞을 것 같아요. 어린이 머리가 새로 나온 게 없는 관계로 아쉽지만 이 아이를 보여드리는 걸로 <laughs> 대체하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아, 맞다. 딸도 있었지? <laughs> 사랑이와 백설이의 딸입니다. 예쁘죠? 자, 이제 유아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유, 귀여워. 유아 아이템 소개하려고 만들었는데 머리 스타일은 아쉽게도 없네요. 자, 다시 백설이로 돌아와서요. 이번에는 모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특이하게 모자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 모자 씌우려면 단발머리로 좀 바꿔줄게요. 요 머리로.
색깔은 갈색으로 할까요? 분홍색 브릿지 이쁜데. 자, 이제 모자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 모자는 요거예요. 처음에는 마법사 모자인가 했었는데 보니까 서부시대나 요럴 때 신사들이 쓰던 모자 같기도 하고요. 여성스러운 색깔도 있어서 나름 귀엽더라고요. 근데 쓸 일이 몇 번이나 있을까 싶긴 해요. 아마 촬영할 때는 좀 쓰겠죠? 그리고 다음은 요런 서부시대에 쓰는 모자 같아요. 카우보이 모자라고 하나요? 챙이 그렇게 길지는 않은데 나름 귀여워요. 멋쟁이로 쓰면 좋을 것 같아. <laughs> 이 모자는 정말 촬영용입니다. 아니면 변장 무도회 이런 거 하면 <laughs> 쓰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바로 이겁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모자가 하나 생겼어요. 너무 귀엽죠? 비니에다가 헤드폰을 썼는데 저는 이거에 완전히 꽂혔어요. 빨간색도 이쁘고 색깔마다 안 이쁜 게 없는 거예요. 저 다음 플레이 할 때는 이 모자 꼭 씌울 겁니다. <laughs> 자, 다음은 해적선장 모자 같고요. 색깔에 따라서 분위기가 많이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아마 이 모자에 따라서 옷 색깔도 바꿔주면 되겠죠? 이것도 촬영용인 것 같아요. 다음은 뭐라고 해야 되나? 귀족 부인들이 쓰는 모자라고 해야 되나? 모자 앞쪽에 망이 쓰여져 있어요. 언젠가 옛날 영화에서 본 듯한 느낌? 자, 그리고 이번 심즈에서 가장 잘 맞는 게 이 헤드폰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이 빵모자에도 잘 어울리잖아. 이것도 탐나는데? 지금 헤드폰 쓴 게 5개나 있어요. 아마도 모자 모양에 따라서 다른 것 같은데, 그쵸? 이 모자는 약간 사각형의 캡 모자잖아요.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비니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자, 옆에서 보시면 이런 모양이고요. 아, 이것도 귀엽다. 모자 모양이 굉장히 다양한데 그거에 따라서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것 같고요. 이것도 진짜 귀여워요. 거꾸로 쓴 모자. 이거 아쉬운 거는 이 뒤에서 보면 이쁜데 앞모습이 별로야. 그래서 제가 잘 안 쓰긴 했는데 헤드폰을 쓰니까 이것도 나름 괜찮네요.
하지만 1등은 빈입니다. 자, 이제 액세서리로 넘어가 볼게요. 4가지 아이템이 있는데, 이거 마이크 아닌가요? 아, 이거는 우리 백설이한테 안 보이니까 우리 사랑이가 한번 써볼게요. 오, 진짜 무슨 방송국 스텝 같아. 멋있는데? 잘 어울린다. 자, 다음은 귀걸이인데요. 아, 귀찮으니까 그냥 사랑이한테 해볼게요. <laughs> 굉장히 특이한 귀걸이가 생겼어요. 좀 무겁겠다, 근데. 자, 색깔별로 이런 느낌이니까 나중에 드레스나 이런 거 입고 하면 괜찮겠죠? 다음은 이걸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안경인데요. 보통 왜 고고학이나 옛날 서적들 연구하시는 분들이 썼던? <laughs> 다음은 목걸이라서 다시 백설이로 돌아왔습니다. 자, 요런 목걸이도 추가가 됐어요. 색깔별로 느낌이 요렇습니다. 옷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레스에도 어울릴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화장을 좀 살펴볼까요? 어머! 이 검댕이 뭐죠? <laughs> 우와! 이게 색깔별로 모양이 다 달라요. 아, 이게 분장이구나. 오, 이거 대단한데? 이 팬더구. 예전에 제가 아마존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었는데 이거 시스템으로 다 받았었거든요. 아, 이제 이런 걸로 쓰면 되겠네. 대박인데 진짜? <laughs> 아, 빈곤 챌린지 이런 거 할 때 처음에 이렇게 시작해도 재밌겠어요. 아, 이거 정말 마음에 드네요. 자, 이렇게 얼굴 쪽은 지금 다 살펴봤고요. 자, 검댕이 지우고 이제 옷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팩에서 스타 탄생을 골라줬더니 와, 엄청 많네요. 이번에는 그냥 여자 남자 같이 볼게요. 이것도 아마 분장용 옷인 것 같은데요. 우주복 같기도 하고, 근데 뒤엔 되게 야하다. 요것도 분장용 옷인 것 같고요. 이건 도대체 정체가 뭘까요? 그리고 저 요거 마음에 들더라고요. 평상복으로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실에서도 좀 많이 입는 옷 중에 하나라서 그리고 되게 귀엽게 잘 나왔어요. 핑크색도 이쁘고 앞으로 평상복으로 자주 애용할 것 같은 옷입니다. 다음은 드레스인데요.
좀 난해하죠? 시상식이나 이런 데 입긴 좀 뭐한데 옆에가 확 트였어. 시원하게. 자, 색깔별로는 이런 느낌이네요. 다음은 약간 여전사 느낌의 옷이고요. 색깔은 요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쁘죠? 아, 이런 옷들 전부 다 시스템으로 받았었는데 이제 진짜 진화하고 있어요, 심즈가. 자, 요런 드레스도 있고요. 등이 시원하게 파여 있는데요. 요거는 색깔별로 느낌이 되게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아, 멋있다. 다음은 멜빵 바지를 입고 있는데요. 남자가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약간 느낌이 슈퍼맨 변장하기 전에 슈퍼맨이 평상시에 입는 그런 옷 느낌? 이랄까요? 옷은 종류가 많아서요. 그냥 여자 옷, 남자 옷 전부 다 백설이가 입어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원피스인데요. 이번 팩에서 소개되는 원피스는 등이 전부 다 파여 있네요. 이 원피스도 약간 마릴린 먼로나 이런 배우들이 입으면 참 잘 어울릴 것 같은 옷이에요. 이거는 등이 있네. 아, 그리고 귀엽다. 오, 색깔 바꾸니까 이거는 평상시에도 입을 수 있겠는데요. 자, 다음은 이거 야구복인가요? 이건 좀 난해한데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원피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한쪽 어깨가 드러나 있는 원피스인데요. 아랫단도 되게 특이하고요. 어머, 이거 되게 이쁘다. 이거는 단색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약간 이거는 시상식이나 이런 데 입고 가도 될 정도인데요. 그리고 다음은 이걸 뭐라고 하더라? 그 아래 위가 붙어서, 아, 점프수트! 맞죠? 색을 바꾸니까 이렇게 모양이 바뀌는 여러 종류의 점프수트도 하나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 우와. 아, 이거 비치는 거 아니야? <laughs> 어머, 세상에. 이거는 누가 뭐래도 시상식복인데요. 어머, 굉장히 좀 도발적인 스타일의 드레스가 추가가 됐네요. 이건 진짜 시스템 같다. 너무 이뻐. 웨딩드레스도 너무 이쁘겠다.
빨리 인게임에서 입혀보고 싶네요. 자, 다음은 이것도 분장복인 것 같죠? 색깔은 요렇게 세 가지 있고요. 요거는 약간 화려한 정장 스타일. 멋있는데? 그리고 평상복도 하나 생겼는데 얘도 화려해요. 그리고 평범한 원피스도 한 종류 추가가 됐습니다. 요거는 또 색깔에 따라서 분위기가 어떻게 변할까요? 귀여운데? 단색보다는 저 허리띠 색깔이 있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이거는 색깔이 있을까요? 이거 진짜 마릴린 먼로 입던 옷 같기도 하다. 저 카라만 없으면 딱인데. 역할에 따라서는 종업원 옷이나 이런 걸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롱 드레스인데요. 드레스에서 전사의 느낌이 나지 않나요? 이거 입고 뭔가 조신하게 있다가 갑자기 확 싸울 것 같아. 자, 다음은 이번에도 드레스예요. 오, 이거는 진짜 무슨 이브닝 드레스로 입으면 딱일 것 같아요. 색깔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컬러로다가 선정을 해놨고요. 우와, 나 이 블랙 드레스 진짜 마음에 들어요. 시상식 때 저기다가 화려한 목걸이 이런 거 하면 진짜 어울리겠다. 그리고 다음 옷이 이거 약간 기모노 같죠? 기모노를 약간 변형한 것 같긴 한데, 오, 이 벚꽃무늬 이쁜데요? 아니, 일본 거를 이렇게 만들어 줄 거면 한복도 같이 좀 넣어주지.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 자, 다음은 요것도 서부시대에 어울릴 만한 옷인 것 같고요. 요런 정장 스타일의 이거는 남자 옷인 것 같죠? 근데 집사가 입으면 어울리겠다. <laughs> 자, 요런 턱시도도 한 종류 있고요. 여자애가 입어서 그런데 남자심이 입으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오호, 이거는 로미오와 줄리엣인데? 오, 멋있어요. 자, 요것도 남자심이 입으면 될 것 같은 평상복이 한 가지 더 추가가 된 것 같고요. 남자 거 맞겠죠? 그리고 드디어 후크 선장의 옷이 나왔습니다. 여기다가 아까 그 해적 선장 모자까지 쓰면 정말 딱일 것 같아요.
이거는 정체는 잘 모르겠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사의 옷인 것 같고요. 스타워즈 이런 데도 어울릴 것 같고, 이 원피스도 지금 보니까 약간 스타워즈 팩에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의, 물론 평상시에 입어도 괜찮겠지만 스타워즈 느낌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요것도 평상시에 입을 수 있는 옷인 것 같고요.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긴 코트나 외투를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제가 키가 작아서. <laughs> 그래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 옷 보니까요. 저는 요새 왜 박성광 씨 매니저 송이 있잖아요. 그분이 생각나더라고요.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매니저한테 입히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다시 한번 드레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저 가슴 라인에 조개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게 너무 귀여워요. 이것도 시상식 때 입으면 이쁘겠죠? 아, 이런 거 한번 입어보고 싶다, 진짜. 다음 드레스는 저게 뭘까요? 모피를 쓰고 있는 걸까요? 색깔에 따라서는 이런 분위기가 나네요. 자, 마지막은 평상복인 것 같아요. 이것도 유용하겠는데? 아, 그리고 보니까 지금까지 본 게 전신 옷이었네요. 그럼 이번에는 상의를 좀 볼까요? 아무래도 방송국 아이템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스텝 옷들도 있고, 요렇게 보호장구를 한 옷들도 보이고 있어요. 어머, 이건 시스루야? 이것도 약간 낙하산 옷 같다. 정장도 보이고요. 가죽 자켓도 보이고, 오, 어깨가 드러난 오프숄더 옷도 있어요. 이거 이쁘네. 그 외에도 이런 다양한 분장용 옷들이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야구복 이건 이쁘다. 요건 운동복일까요? 자, 목도리한 티셔츠도 있고요. 이거 너무 귀여운데? 모피예요, 모피. 짧은 모피. 이게 내 취향이다. 긴 모피는 패스. <laughs> 자, 이제 하의를 볼 건데요. 위에 옷은 요걸로 입혀서 하의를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약간 카우보이 바지 같죠? 가죽 바지도 있고요. 오, 이것도 이쁘다. 운동복.
정체를 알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방송국에서 쓰는 그런 옷들인 것 같아요. 이 치마는 진짜 너무 다양해서 마음에 듭니다. 자, 다음은 액세서리인데요. 이렇게 세 종류의 아이템이 생겼어요. 첫 번째가 시계인데 알 색깔이랑 줄 색깔이 변해요. 그리고 반지, 양말은 잘 안 보이니까 자, 요렇게 보시면 색깔별로 요건 스타킹인데? 네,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신발은 7가지 종류가 있고요. 색깔에 따라서 굉장히 좀 화려해 보일 수도 있는 로퍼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샌들도 굉장히 화려해서 뒤에 보시면 날개같이 장식이 되어져 있어요. 드레스에 잘 어울리겠죠? 아, 이것도 귀엽다. 그리고 앵클 부츠도 하나 생겼고요. 저 위에가 양말 같긴 한데 <laughs> 부츠입니다. 그리고 운동화가 한 종류, 슬리퍼도 한 종류 생겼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츠 하나, 어그부츠 같죠? 겨울에 신기면 귀여울 것 같아요. 자, 기다리던 우리 어린이 옷이 왔습니다. 어린이 옷은 토탈 스타일로 좀 보여드리는데요. 아마도 이 어린이 스타도 있는 것 같아요. 옷들이 심상치가 않아. 이 화려한 게, 아니면 부모가 스타라서 같이 스타 대접을 받는, 그래서 무슨 행사장이나 이런 데 갈 때 입는 옷이 아닐까 싶은 옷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았습니다. 자, 신발은 두 종류가 생겼고요. 아, 여자아이 옷을 안 봤구나. 요런 정장 스타일의 옷도 있고요. 시상식이나 이런 데 엄마 따라 가도 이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파티복이 있네요. 귀여워. 저 스타킹 신는 것 좀 봐요. 너무 귀엽잖아. 이번에는 여자아이 원피스 하나를 안 본 게 있어요. 요건데 약간 중국 애기 공주 같지 않나요? <laughs> 귀여워. 자, 신발은 똑같고요. 마지막으로 유아. 유아는 파티 의상이 추가가 됐는데 보이시나요? 헐, 이 귀여운 거 어쩔 거야. 어떡해. <laughs> 세상에.
이게 다는 아니겠죠? 근데 한 번만 더 볼게요. 오, 하나 더 있다. 아, 이 옷인데요. 아, 가디건 너무 귀여워. 거기다 니모야, 니모. 그리고 바지는 요렇게 한 가지 종류가 추가가 됐는데, 헐, 줄무늬도 있어요. 아, 역시 유아는 사랑입니다. <laughs> 오, 뒤에도 있었네. 자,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생각보다 아이템들이 너무 많고 귀여운 것도 많아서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이걸 보니까 저는 더 빨리 게임이 하고 싶어지네요. 거기다 건축 아이템은 더 많이 화려하다고 하잖아요. 건축 아이템도 조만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플레이도 진행 시작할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심즈4 스타탄생 팩의 심만들기 아이템을 살펴봤습니다. 보시고 구입하시는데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